자, 시작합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장 홍준표입니다. 대구는 과거 대한민국 삼 대 도시였습니다. 서울, 평양, 대구라고 할 만큼 대구가 한반도의 삼 대 도시였는데 주력 산업이 쇠퇴해지고 산업 구조 재편의 기회를 놓치면서 이제 대구는 청년이 떠나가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취업, 결혼 등 다양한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가시적인 성과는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대구 청년 문제 해결 방법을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산업을 재배치를 하고 우리가 변화와 혁신을 주도한다면 청년 문제가 상당 부분 해소되리라고 봅니다. 청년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청년이 떠나가는 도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금년 한 해를 대구 굴기의 원년으로 삼고 통합신공항 건설, 올해 오 대 미래 신산업 육성, 도시 미래공간 재설계 등 대구 경제 그리고 도시 중흥의 기틀을 세우는데 역점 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위원회 안건으로 다루게 되는 이천이십삼 년 대구시 청년정책 시행계획이 우리 대구 청년들이 나아가는 길잡이가 되도록 여기 계신 위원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지혜와 역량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온 사람도 있는 모양인데 어, 늦게 오는 사람은 늦게 오는 대로 어, 참여하고 어, 활발하게 좀 토론을 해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결국 대구가 어, 청년 문제가 심각한 것은 대구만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대구에 한정해서 우리가 볼 것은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왜 청년 문제가 심각한가, 그걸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죠. 그러나 그 해결 방법은 지방정부의 힘만으로는 되지도 않고 중앙정부와 협력을 해야 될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 소멸이 되어 간다고 해도 어, 대구만 인구 증가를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여러분과 한번 자유스럽게 토론을 하고 어, 문제의 해결점을 한번 어, 제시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 나는 나갑니다. 열심히 토론하고, 예, 그리고 어, 올바른 방향이 제시될 수 있도록. 대부분 토론을 해보면 자질구레한 어, 지역적인 문제 가지고 토론을 하게 되는데, 문제의 본질은 그게 아니고 어, 근본적인 문제가 뭔지, 또 대구를 왜 청년들이 떠나가는지 그 문제를 한번 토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께 감사드립니다. 청년정책조정위원회는 이천십육 년 구월 최초 구성된 이후 청년정책 기본계획과 시행계획 등 청년정책에 대한 주요 사항을 심의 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힘이 되어주시길 바라면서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회의 진행 위원장님 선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장 선출은 노태수 청년정책과장님 주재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한번 이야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위촉 위원님 중에서 추천
두 번째로 청년정책조정위원으로 좀 위촉되신 지민준.
안 계시면 지민준 위원님을 부위원장으로 호선하도록 하겠는데 다른 위원님들 혹시 네, 그러면 지민준 위원님께서 우리 청년정책조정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네, 어, 그, 조, 어, 제가 뭐 이제 맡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또 이제 추천해 주셨고, 또 이제 뭐 제가 연임, 네, 회의 진행에 앞서서 또 청년정책과뿐만 아니라 또 각 실구에서 참여해 주신 또 이제 위원님들, 그리고 또, 어, 관계자분들께 또 이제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삼 년 대구광역시 청년정책 시행계획안에 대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네.
아, 그 위원.
대구시 청년정책 시행계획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배부해드린 시행계획안 책자 일 쪽입니다. 먼저 청년희망 공동체를 조성하고 청년의 생애 이행 단계별로 체계적인 정책 지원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일자리 분야에서 청년들의 지역 정착 일자리 종합 지원과 청년 창업 기회 제공을 통해 지역 청년 고용률 및 취업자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추진하였습니다. 복지문화 분야에서는 청년 희망적금 사업 연극사한 청년정책 네트워크 운영을 통해 여덟 건의 정책 제안과 청년 있는 근로환경 및 청년 이후 채무부담 증가, 내 집 마련 어려움에 따른 경제, 심리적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인구 감소 및 청년 유출, 정부 제일 차 청년정책기본계획과 윤석열 정부 청년정책추진계획, 제이 차 대구광역시 청년정책기본계획을 바탕으로 오 쪽입니다. 이십삼 년도 추진계획 개요 십억 원 증가한 천구백팔십육억 원이고 사업수는 신규 사업은 열두 개입니다. 실국별 예산 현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농정착 지원 사업 등 청년, 청년 창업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주거 분야에서는 청년 행복주택 표 과제로는 지자체, 대학 협력기관 지역혁신사업, 서구 유휴공간 활용 청년 복합문화 클러스터 조성, 대구 청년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청년 참여 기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를 비롯한 청년 위촉 대상위원회는 주신다면 유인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대구광역시 청년정책 시행계획안에 대한 보고.
사항이나 아니면 또 이제 그 의견 있으신 위원님들 더 이제 그 발언하시고, 네, 그리고 나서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의견 있으신, 네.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생각합니다. 이십사 세 이상이란 기준은 거의 성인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인데 청년 정책이라고 할 수.